안녕하십니까. 모든 걸 리뷰하는 여자 김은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첫 번째 시간 시온 데크 짠! 보이시나요? 이상희 프로라이더님 엄청난 인기를 얻고 계시고 요새
준내 초등학교 애들이 카스 신청을 하루 10명씩 합니다. <laughs>
사인해달라고 줄을 서 시크한 프로라이더 이상희 프로라이더가 선택하신 엄청난 데크 시온 데크 짠!
자,
반바지 나온다.
짜졌습니다.
다리 나온다.
시온 데크를 리뷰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희 프로라이더님이 타고 계시고 slcrew의 멤버들도 많이 타고 있어요. 엄청나게 좋은 데크라고 알고 있는데 시온 데크 어떤 데크인지 먼저 소개 좀 해주세요.
내가 타는 데크지.
<laughs>
<laughs> 캐나다 브랜드고요. 워터라는 친구가 워터 물이지, 물.
물이야? 영어 아는 게 없어.
그치.
캐나다 하면은 또 동계 스포츠로 되게 유명한 나라기 때문에 제대로 만들었겠네요.
그렇지. 우리 내년에 신혼여행 가야지, 캐나다로.
신혼여행 아직 안 갔나요?
아, 결혼했는데 신혼여행 내년에 가려고.
이혼당해, 이혼.
<laughs>
좋은 점은 어떤 게 있는지.
노즈 부분과 끝에 테일 부분에 카본 에너지 바라는 게 있어요. 바인딩을 신고 ollie나 nollie 같은 기술을 했을 때 탄력이 훨씬 더 죽입니다. 탄력은 다른 데크보다 약간 더 좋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돌로 만든 그라인더로 이 베이스를 다 갈아냈어요.
네.
이렇게 약간 오돌토돌한 그런 느낌이 나요. 물 자체가 약간 들어가서 좀 더 잘 미끄러지게. 베이스를 딱 만져봤을 때 이거 왜 이렇게 또 우둘투둘하지? 이게 좋은 기술력입니다.
얘는 왁싱한 것 같아.
<laughs> 이거 내가 왁싱했지?
사장님 반짝반짝해.
반짝반짝, 오, 반짝반짝.
네. 단점도 솔직하게 있지 않을까요?
단점 있죠? 무거워.
무거워.
원래 캐나다산 나무를 썼을 때 그 나무 자체가 되게 무겁습니다.
아, 강도가 좋아서 무겁나요?
그렇죠. 일단 탄력이 좋아서 되게 무거운 거죠. 그래서 별 탔을 때 별 차이 없는 것 같아요.
어차피 내가 밟고 있는데 너무 약하면 얘가 부러져.
그러니까. 그렇지.
너무 두 개만.
아, 하나 더 있다. 그래픽이 안 이뻐. <laughs> 그래픽이 안 이뻐. 제가 스티커를 좀 많이 붙였습니다.
아, 근데 붙이면 더 안 이쁜데?
아, 그래? 뭐 스폰서 스티커들이라서.
특징이 있다면?
아, 특징! 좋은 점이 특징이야.
<laughs> Oh my god.
이게, 아, 난 ollie를 뜨기 싫은데 얘가 그냥 떠.
카본이 그냥 막 튕겨줘.
그렇지. 조그만 힘으로도 좀 큰 효과를 낼 수 있는. 잘라보지 않아서 모르겠는데 일단 들어가 있는 것 같아. 이러면.
시온 데크를 구입하려면 어디로 가야 되나요?
학동에 있는 zion 샵에 가시면은,
아니야, 시온이야. 아니야, 샵은 zion이야?
그렇죠. 샵은 zion이지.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 나도 헷갈리게.
NG다. 시온 데크 지금 어떤 분들한테 추천해 주시고 싶으세요?
아, 제가 타고 있는 것은 정캠입니다. 프리스타일을 원하시는 분들, 진짜 멋있게 그냥
한번 질러줘.
타고 싶은 사람들은 시온을 타십시오.
와우. 그럼 정캠버밖에 없는 건 아니잖아요.
정캠이 있고 reverse camber, 역캠버가 있고 garlic camber라고 해서 3자 갈매기 모양으로 생긴 camber가 있어요.
네. 갈릭 camber요?
네, 그렇죠.
갈릭은 마늘 아니야?
그렇죠. 마늘이야?
갈매기 camber지.
갈매기라고 그러지 않았어?
내가 영어 짧지만 갈릭은 안다.
응. 나 워터.
갈릭 토스트도 있는데. 다 좋아. 정말 좋은 데크 같아. 얼마예요? 너무 비싸면 힘들어 우리는.
소비자가가 한 80만원대 후반부터 50만원대 후반까지.
아, 다양하네요.
예, 제가 타는 분들은 거의 최상급을 타고 있는데, 예, 색동이 좋아.
어쩐지 얘가 색동이야.
이뻐, 이뻐, 이뻐. 이 원래 no sale인데 요즘에 조금 10% 세일 하더라고요.
아, 네네.
<laughs> 왜 하지?
세일 좀 해야 돼.
제 이름 되시면 15% 정도 해드릴 겁니다. 현금가야. <laughs> 카드 안 돼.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알겠습니다. 궁금한 사항 있으면 또 물어보세요, 항상.
그리고 SL크루에 있는 멤버들이 지금 시온데크 많이 타고 있죠?
예, 그렇죠.
궁금하시면 물어보세요.
궁금한 점 있으면 슬로프에 저 잡으시고.
자, 그럼 안녕. 조용히 해, 이제. <laughs> 끝났어.
예, Thank you.
그럼 안녕.
정신.
오, 너무 정신없어. 아.